운영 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참여는 민주주의의 가장 소중한 가치, 진보의 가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든 기득권자들은 참여를 두려워합니다. 많은 보수주의자들은 참여를 반대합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자칭 진보주의자들은 참여를 불편해합니다. 국민참여당은 참여민주주의의 시대정신에 그리고 이러한 역사의 새로운 기운에 당당히 서 있기 때문에 우리들의 앞날은 밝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참여만을 내세워서 국민의 지지를 호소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참여를 통해서 다른 사람, 다른 정책, 다른 정치 문화를 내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국민에게 감동을 주고 사랑받는 지도자, 소신 있고 진실한 지도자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국민의 정부, 참여정부의 정책을 계승할 것입니다. 혁신할 것은 혁신하고 보다 근본적이고 과감한 정책이 필요하다면 또 그것을 앞장서 내세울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을 속이는 정치 기술을 배격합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진실하고 생산적이고 건강한 정치 문화를 국민 앞에 선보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다른 정당과 정치 게임을 하는 정당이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지평을 새롭게 열어가는 근본이 다르고 차원이 다른 바로 그런 국민참여당임을 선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참여가 소중합니다. 열정적이고 생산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